학교 피구팀이 창단 이 년도 안 돼 전국대회를 휩쓴 데 이어 아시안컵 대회 국가대표로 출전하게 됐습니다. 영화에서나 가능할 것 같은 기적 같은 이야기, 이다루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가슴에 태극마크를 단 선수들이 쌀쌀한 날씨에 구슬땀을 흘리며 훈련에 여념이 없습니다. 시골 초등학교 학생들이 피구를 시작한 건 지난해 삼월. 불과 일 년여 만에 두 번 이상 울산시 교육감배 우승을 차지하고 지난달에는 전국대회에서 남녀 동반 준우승에 올랐습니다. 말 그대로 승승장구하던 피구팀은 모레 일본에서 열리는 아시안컵 피구대회에 국가대표로 선발됐습니다.
하, 학교와 이제 아이들, 학부모 하나가 되면서 그 힘이 또 조직력, 이게 이제 단체 종목이다 보니까 조직력으로 드러나게 됐거든요.
태극마크를 단 것만큼이나 놀라운 건 피구를 시작한 이후 아이들에게 나타난 변화입니다. 체력이 향상된 건 물론 인성과 선후배 사이의 우애도 몰라보게 좋아졌습니다.
피구하고 나니까 모든 일을 열심히 하고 좀 최선을 다하게 된 것 같아요. 그 공부도 열심히 하게 된 것 같고.
전학 와서 선후배들과 많이 친해졌고, 그리고 아침에 빨리 일어나다 보니까 학교 오는 것이 즐거워졌고, 그리고 몸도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.
피구 경기를 통해 아이들은 비만도 사라지고 사소한 다툼마저 없어져 스포츠클럽 활동의 모범 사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. 일곱 개 학급, 전교생 백열 명에 불과한 시골 학교 아이들의 강한 의지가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. 유비씨 뉴스 이다루입니다.